셋, 둘, 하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자, 중단원이 바뀌었죠? 우리 두 번째 송단원은 여러 가지 힘이었죠? 여러 가지 힘. 그래서 우리 중력, 탄성력, 마찰력, 부력에 대해서 했었죠? 자, 오늘은 이러한 힘의 작용과 운동 상태 변화. 우리 저번 시간에 뭐 배웠냐면은 힘이 뭔지 배웠죠? 힘. 자, 힘이란 거는 자, 물체의 운동 상태나 모양을 변하게 하는 원인. 그래서 이게 바로 힘의 정의 또는 힘의 뜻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힘의 정의 또는 뜻. 자, 그 다음에 우리 두 힘의 평형. 자, 우리 힘의 평형, 두 힘의 평형. 힘을 가하면 물체의 모양이나 운동 상태가 변해야 되는데 두 힘을 가했는데도 아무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 때를 우리 두 힘의 평형. 자, 조건이 두 개 있었죠? 첫 번째 조건은 뭐였냐면 두 힘의 크기가 같고 두 번째 조건은 두 힘의 방향이 반대이다. 자, 참고로 책에 안 나온 세 번째 조건도 얘기했었죠? 힘의 작용선이 일치한다. 자, 그래서 우리 여기 보세요. 여기 여러분 스쿠버 다이빙 할 때 다이버들이 위로 떴다가 아래로 이렇게 부력을 가라앉았다 할 때 본인 힘으로 하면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자, 여기 옷에 장비에 부력 조절 장치가 있어서 그래서 스쿠버 다이버 선수가 위아래로 움직이려면 자기가 수영이나 오리발을 이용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 부력 조절 장치를 이용하는 게 힘이 덜 들어가겠죠? 그래서 우리 뭐 배울 거냐면 앞으로 <clears throat> 세 가지 소단원 배울 건데 제일 처음에 알짜 힘, 알짜, 뭐 알짜배기 그런 말 많이 들어봤죠? 이때 운동 상태. 자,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힘의 작용. 자, 그 다음에 힘의 특징을 이용한 기구나 장치. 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볼 겁니다. 자, 다음 페이지. 자, 처음에, 자, 알짜 힘에 따라 달라지는 운동 상태. 자, 우리 양궁 있죠, 양궁. 자, 양궁을 쏘려면은, 자, 만약에 여러분이 양궁을 쏘려고 여러분 시야가 있는데, 정확히 요 중심을 향해서 화살을 쐈다. 그럼 정확히 맞지 않겠죠? 만약에 우주에서 이렇게 쐈다. 그럼 정확히 과녁에 맞겠지만은, 지구상에서는 양궁 선수가 화살을 정확히 정중앙을 조준하면은 당연히 맞지 않아요. 자, 맞지 않는 이유. 왜냐면 요 안에 다양한 힘들이 있죠? 자, 뭐가 있냐면 중력도 있고, 아래로 잡아당기는 힘도 있고, 그 다음에 공기의 저항도 있겠죠? 공기의 저항.
자, 공기의 저항도 있고, 아, 참고로, 자, 우리 활을 잡아당겨야 되니까 탄성력도 있겠죠. 탄성력. 자, 그리고 뭐 날씨에 따라서는 바람이 불 수도 있겠죠. 자, 이것처럼 한 물체의 운동 상태, 이 화살의 운동 상태를 예측하려면 이렇게 여러 가지 힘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자, 이런 거에 대해서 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알짜힘. 자, 알짜힘이 0이 아닐 때, 자, 물체의 운동 상태가 변한다. 자, 그 다음에 알짜힘을 작용하여 운동 상태가 변하는 예. 자, 일단 알짜힘이라는 용어가 계속 많이 나오죠. 알짜힘이 작용하여 운동 상태가 어떻게 변하는지. 자, 우리 아까 화살했던 거, 화살. 자, 화살을 쐈더니 어떤 힘들이 작용했냐면 중력. 자, 그 다음에 바람. 그 다음에 탄성력도 있고 공기의 저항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여러 가지 힘의 영향을 받아서 잘 조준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따라서 화살의 속력과 운동 방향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알짜 힘은 뭐라고 그러냐면은 알짜 힘. 자, 물체의 운동 상태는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의 합력과 같다. 모든 힘의 합력으로 결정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 양궁의 화살을 맞추려면 이 중력과 공기의 저항과 탄성력과 바람에 의한 힘을 잘 정확히 조절해야지만 요 정중앙에 맞는 걸 조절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것처럼 알짜힘이란 건 화살에 작용하는 여러 가지 힘의 합력에 의해서 결정되는, 그러니까 화살에 작용하는 여러 가지 힘들, 요 여러 가지 힘들을 다 합쳐서 합력을 계산하면 그게 바로 뭐라고 그러냐면은 알짜힘. 자, 이 물체에 알짜로 작용하는 힘이라고 그래요. 자, 알짜힘이란 용어 다시 얘기하지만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의 합력. 이 힘을 알짜힘. 자, 그럼 자, 요 다음 건 넘어가고 실제로 어떻게 여러 가지 힘에 의해서 물체가 결정되는지. 자, 일단 첫 번째, 속력만 변하는 운동. 속력만 변하는 운동. 속력이 변하죠? 여러분 책하고 좀 다르게 할게요. 자, 같은 그림의 사진을 했는데 우리 뭐 예를 들어서 얘도 이렇게 사진을 여러 가지로 찍었죠? 이렇게 하나, 둘, 셋. 얘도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일곱, 넷, 다섯. 자, 이렇게 찍었죠. 자, 요 사진들을 자, 어떻게 하냐면 같은 시간 간격으로 찍은 거예요. 같은 시간. 자, 우리 예를 들어서 뭐 아주 짧은 시간으로 쳐볼까요? 0. 뭐 한 0, 0.1초라고 칠까요? 0.1초라고 칩시다. 자, 그래서 이 간격은 다 시간 간격이 몇 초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0.1초. 자, 근데 그림을 잘 보면 같은 시간인데 요 거리가 바로 뭐냐면은 요 거리가 이동거리죠. 이동거리. 자, 이동거리. 자, 그 다음에 요 거리도 역시 요 길이도 바로 바로 뭐가 되냐면은 이동거리. 자, 근데 잘 보니까는 같은 시간 동안 0.1초랑 같은 시간 동안 보니까 사과의 이동거리가 점점 커지고 있죠? 얘가 의미하는 거는 빠르기가 점점 빨라진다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 빠르기는 뭐라고 그랬죠? 속력이라고 그랬죠. 속력. 자, 그래서 얘는 속력이 어떻게 하냐면은 속력이 현재 이 그림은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해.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 됐습니까? 자, 근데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결국은 누구 때문이겠어요? 자, 요 아래로 작용하는 중력 때문이겠죠? 요 아래로 작용하는 중력 때문에 자, 이 사과가 자, 뭐냐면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 자, 그래서 우리 이런 걸 뭐라고 그러냐면은 자, 물론 자유낙하라고도 하는데 등속. 자, 등속이 아니죠. 잘못 얘기했네요. 자, 속력이 일정하게 하는 운동. 그래서 이런 거 뭐라고 그러냐면은 자유낙하라고 그래요. 자유낙하. 자유롭게 떨어뜨리면 이렇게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을 해요. 이때 작용하는 힘은 뭐 중력. 대신 뭐 공기의 저항도 있겠죠. 공기의 저항도 있긴 있을 거예요. 공기의 저항. 뭐 마찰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공기의 저항. 만약에 바람이 불면 바람에 의한 힘도 있고, 이 중력은 지구에 의한 힘이죠. 자, 여러 가지 힘들이 있을 거예요. 자, 바람이. 그래서 여러 가지 힘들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보세요. 요거. 관람차죠, 관람차. 자, 관람차의 경우는 좀 두껍게 그려볼까요? 자, 지금 회전을 하고 있죠? 자, 뭐 예를 들어서 요렇게 회전을 하고 있어요. 자, 요렇게 회전을 하고 있는데, 자, 어떻게 회전을 하고 있냐면, 여러분 타본 친구도 있고, 안 타본 친구도 있지만은, 빠르기가 일정한 빠르기로 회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정한 빠르기로, 일정한, 자, 일정한 빠르기로, 일정한 빠르기로 회전, 회전. 있습니까? 자, 근데 재밌는 건 보세요. 회전하는 건 같은데 운동 방향 볼까요? 운동 방향. 자, 이게 엄밀히 보면 여러분 뭐냐, 원이죠, 원. 자, 원일 때는 어떻게 운동 방향을 정하냐면은, 자, 약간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해갖고 예를 들어서 몇 개를 좀 그려봅시다. 몇 개를 좀 그려보면은, 조금 두껍게 해서 그려볼게요. 자, 얘 그려볼게요. 얘. 얘 하나 이렇게 쭉 그려보고, 자, 그 다음에 얘도 좀 하나 그려볼까요? 얘도 이렇게 쭉 하나 그려보고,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쭉 하나 그려볼게요. 됐습니까? 자, 그때, 자, 요 원인데, 자, 원에서 요 접선 방향이라고 그래요. 이 물체는 여기 A라는 요 관람차랑 B라는 관람차, 그리고 C라는 관람차. 자, 운동 방향은 원에 여러분 90도라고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이쪽 방향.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고, 얘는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고, 얘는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뭐 동서남북을 따집시다. 동서남북을 따지면은 A는 자, 여기 위쪽이니까는 뭐 북쪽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 쓰면 되겠죠? A는 북쪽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쓰면 되고. 자, 그러면은 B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면 오른쪽이니까는 북동쪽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되겠죠? 북동쪽. 자, 북동쪽. 자, 근데 C 보세요. C. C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움직이니까는 남동쪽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그랬죠? 남동. 자, 이것처럼 자, 빠르긴 일정한 빠르기로 회전을 하고 있는데 뭐냐면은 운동 방향 있죠? 운동 방향이 북쪽, 북동쪽, 남동쪽으로 이렇게 변하죠? 자, 이런 것들은 이러는 운동도 있어요. 우리 이런 걸 무슨 운동이라고 그러냐면은 자, 등속, 자, 원 운동이라고. 등속 원 운동. 자, 우리 아까 공이 떨어지는 건 자유낙하라고 그랬죠? 그리고 얘는 등속 원 운동. 자, 두 번째는 이제 얘가 받는 힘도 아까랑 똑같겠죠? 누구를 받냐면 뭐 중력도 받고 회전력도 받고, 자, 이 경우에는 뭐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얘도 역시 중력도 있고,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중력도 있고 회전하려고 그러는 무슨 힘도 있냐면 얘와 같은 회전력도 있어요. 회전력. 회전력도 있고, 자, 당연히 얘도 공기의 저항도 있겠죠? 공기의 저항도 있어요. 자, 그리고 뭐 얘 자체의 무게도 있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농구공의 운동 봅시다. 농구공. 자, 농구공도 아까 뭐냐면은, 자, 사과가 떨어지는 거랑 좀 비슷해요. 사과가 좀 떨어지는 거랑 비슷한데, 자, 얘도, 자, 어떻게 움직이냐면, 뭐 0.1초 간격으로 찍었다고 칩시다. 자, 일단은 어떻게 움직이나 먼저 봅시다. 자, 현재 움직임을 좀 이렇게 쭉 이어보면은, 좀 두껍게 이어볼게요. 움직임을 이어보면은, 자, 현재 이렇게 갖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자, 참고로 이렇게 움직이는 걸 우리 뭐라고 그러냐면은 수학 시간에 여러분 볼 텐데 포물선 운동이라고 그래요. 포물선 운동. 포물선 운동. 포물선 운동. 자, 얘도 역시 사진을 어떻게 찍었냐면은 0.1초 간격으로 찍었다고 생각을 해볼까요? 자, 0.1초 간격으로. 자, 얘부터 봅시다. 얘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갔냐면 이만큼까지 갔죠? 자, 0.1초. 됐습니까? 그리고 얘는 또 여기서 이만큼 갔죠? 얘도 0.1초. 아, 자꾸 깜빡거리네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디냐면은 또 요만큼 갔죠? 자, 여기도 이렇게 치면은 0.1초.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갔죠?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그으면은 0.1초. 자, 그럼 보세요. 자, 제일 처음에. 자, 얘도 구간으로 생각해 볼까요? A부터, 자, A, 뭐 B, C, D, E. 자, 그럼 A부터 C까지 갈 때 볼까요? 자, 요게 이동거리라고 그랬죠? 자, 요게 지금 이동거리. 이동거리. 자꾸 깜빡거리네. 이동거리랑, 잠시만요. 자, 색깔을 좀 다르게 했어요. 아까보다 좀 더 잘 보이게. 자, 그래서 요만큼이 이동거리죠. 이동거리. 이동거리. 얘도 여기가 이동거리. 아, 이게 뭐가 키기만 하면 깜빡거리네. 카메라를 키기만 하면. 자, 그러면은 잠깐만 볼게요. 자, 그럼 여기 봅시다. A에서 B까지, C까지 갈 때. 자, 여기 A에서 C까지 갈 때 이동거리가 점점 어떻게 되고 있냐면 줄어들고 있죠. 줄어들고 있으니까 이때는 속력이 어떻게 되고 있냐면은 속력이 감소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A에서 C까지. 자, 반대로 C 있죠. C. C에서 E까지 올 때는 자, 얘가 이동거리라고 그랬죠. 이동거리. 아, 유난히 오늘 깜빡거리네. 이동거리, 얘도 이동거리. 자, 그러면은 얘는 이동거리가 점점 멀어지고 있죠. 이동거리가 점점 멀어지고 있으니까 이때는 속력이 증가해요. 속력 증가. 자, 그래서 포물선 운동은 어떤 운동이냐면 여러분 농구공을 던지면은 위로 올라갈 때는 속력이 감소하고 아래로 내려갈 때는 속력이 증가해요. 원인은 누구 때문일까요? 당연히 무슨 힘이 작용하고 있어요, 얘도. 자, 아랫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하고 있죠?
중력이 작용하고 있으니까 공이 포물선을 그려서 A부터 C까지 올라갈 때는 속력이 감소하고 반대로 C에서 D까지 내려갈 때는 속력이 증가한다는 걸 알 수 있죠? 됐습니까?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속력과 운동 방향이 모두 변한다는 걸 우리 알 수 있죠. 포물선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여러분 쉬운 게 뭐가 있냐면은, 자, 얘 같은 경우는 컨베이어 벨트죠? 컨베이어 벨트. 얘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면은 요 간격이 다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하면 일정해. 같은 시간 동안 이동거리가 다 일정하기 때문에 얘는 속력이 일정한 운동. 속력이 일정한 운동. 자, 일단 요 정도만 알게요. 컨베이어 벨트에서 돌아갈 때는 같은 시간 동안 같은 거리, 같은 거리, 같은 거리를 이렇게 이동하기 때문에 속력이 일정한 운동이에요. 자, 그럼 우리 한번 밑줄 쳐봅시다. 자, 어떤 거부터 밑줄을 치냐면 제일 먼저 어떻게 되냐면 물체 있죠, 물체. 자, 물체. 자, 물체의 힘이 작용하지 않거나, 자, 그 다음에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 평형을 이루어 알짜 힘이 0일 때, 이때는 물체의 운동 상태가 변하지 않는다. 우리 저번 시간에 마찰력 얘기했죠, 마찰력. 마찰력을 했는데, 자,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 자, 가만히 있고 아무 힘도 작용하지 않죠? 됐습니까? 아무 힘도 작용하지 않아요. 이때는 알짜 힘을 얼마라고 그러냐면은 당연히 아무것도 작용하지 않으니까는 알짜 힘이 0뉴턴이죠. 자, 근데 우리 저번 시간에 마찰력 할 때 물체가 만약에 어떻게 가냐면은, 자, 일정한 빠르기로 이동하고 있다. 자, 물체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면 일정한 빠르기. 자, 일정한 빠르기로 이동을 하고 있다. 자, 일정한 빠르기. 마찰력 할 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쪽으로 30뉴턴의 힘을 가했다. 자, 그러면 당연히 바닥에서도 무슨 마찰력이 몇 뉴턴이 작용해야 되겠죠? 30뉴턴이 작용을 해요. 30뉴턴. 자, 그럼 얘도 얘가 F1, 얘가 F2. 자, 그럼 두 힘을 합친 합력은 당연히 얼마일까요? 방향이 반대 방향이니까 합력은 0이에요. 즉, 일정한 빠르기로 가는 물체는, 자, 두 힘이 평형을 이루어서 합력이 0이에요. 0이니까, 이때는 합력이 0이니까 실질적으로 작용하는 알짜 힘이 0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알짜 힘이 0이면은, 자, 정지하고 있던 물체는 계속 어떻게 될까요? 정지하고 있겠죠?
자, 그리고 알짜 힘이 0이면은 일정한 빠르기로 움직이는 물체는 계속 일정한 빠르기로 움직인다는 걸 알 수 있죠? 일정한 빠르기. 됐습니까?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힘이 작용하지 않거나 힘이 평형. 자, 두 힘의 합력. 지금 현재가 두 힘의 평형 상태죠? 두 힘의 평형 상태예요. 두 힘의 평형 상태이면은, 자, 물체의 운동 상태가 변하지 않는다. 정지하고 있던 거는 계속 정지하고. 자, 그 다음에 일정한 빠르기로 가는 것들은 여전히 일정한 빠르기로 움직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알짜 힘, 자, 여러 힘의 합력이 0이 아닐 때는 물체의 운동 상태가 변해요. 됐습니까? 또 그림과 같은 경우는, 자, 운동 상태의 변화는 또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운동 상태의 변화는 어떤 게 있냐면, 첫 번째, 속력만 변하는 경우. 아까 누구였죠? 얘였죠, 얘. 자, 사과의 자유낙하. 이 경우에는 속력만 변하는 운동이에요. 됐습니까? 얘는 중력도 있고 여러 가지 힘들이 있으니까 알짜 힘이 0이 아니겠죠? 알짜 힘이 존재해요. 됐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운동 방향만 변하는 경우도 있죠. 어떤 경우였냐면은, 우리 아까 요거 있었죠? 관람차? 요 관람차. 등속 원운동을 하는 이 관람차는 운동 상태만 변하는 경우. 자, 그리고 얘는 첫 번째 속력만 변하는 경우. 자, 그리고 세 번째 하나 더 있었죠? 속력과 운동 상태가 동시에 변하는 경우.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 그래서 아까 우리 포물선 운동했죠. 포물선 운동할 때 속력과 운동이 동시에 변하는 경우. 됐습니까? 자, 그래서 아까 사과나무 얘기했고, 대관람차 얘기했고, 그 다음에 비스듬하게 던진 농구공의 운동에 대해서 얘기했죠? 됐습니까? 자, 그리고 얘는 보세요. 아까 똑같죠? 자, 얘는 속력이 일정하다. 즉, 등속 운동을 하고 있다는 거는, 자, 알짜 힘이 얼마냐면은, 알짜 힘이 0이라는 거. 두 힘으로 치면 두 힘의 평형 상태를 이룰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것처럼, 자, 여기 세 개 같은 것처럼 알짜 힘이 존재한다. 자, 알짜 힘이 0이 아닐 때, 즉 여러 힘의 합력이 0이 아닐 때는 첫 번째 속력만 변하는 운동이 있고, 두 번째 운동만 변하는 운동이 있고, 세 번째 속력과 운동이 모두 변하는 운동이 있습니다.